육삼 대통령 선거가 만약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이었다면 각 정당의 의석수는 어떻게 됐을까? 중앙일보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자료를 토대로 따져본 결과 지역구에서 더불어민주당은 백칠십 석, 국민의힘은 팔십일 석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지난해 총선과 비교해 민주당은 구 석 증가, 국민의힘은 구 석 감소였다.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치른 지난해 총선에서 국민의힘은 비례대표 십팔 석을 획득했다. 결국 대선 득표를 토대로 총선을 치렀으면 국민의힘은 지역구 팔십일 석에 비례 십팔 석으로 구십구 석을 얻게 되는 것이다. 이는 개헌 저지선 백 석에도 미치지 못하는 의석수다. 국민의힘은 지난 총선 직후 백팔 석이었으나 김상욱 의원의 탈당으로 현재 백칠 석이다. 이는 선관위가 공개한 육삼 대선의 읍변동 득표율을 이십이 대 총선에 대입한 결과다. 전국 열두 곳에서 당락이 뒤집어졌다. 국민의힘은 지역구 열 곳을 민주당에 빼앗겼고 민주당은 박수현 의원의 지역구인 충남 공주, 부여, 청양을 국민의힘에 내줬다. 개혁신당은 유일한 지역구 의석인 경기 화성을을 민주당에 내줬다. 국민의힘이 빼앗긴 열 곳 중 절반인 다섯 곳은 수도권이었다. 인천에선 동, 미추홀을, 윤상현 의원, 과중, 강화, 옹진, 배준영 의원을 민주당에 내주었다. 동, 미추홀을은 윤상현 의원이 지난 총선에서 민주당의 영 점 팔구 퍼센트포인트 차로 가까스로 이겼던 곳이다. 윤 의원은 십팔 대 총선 이후 이 지역에서 내리 오선을 했지만 이번 대선에서 국민의힘 득표율은 사십일 점 육 퍼센트였다. 반면에 민주당 득표율은 사십팔 점 삼일 퍼센트였다. 윤 의원은 지난 사 일 페이스북에 민심의 준엄한 회초리를 가슴 깊이 새기고 더 낮은 자세로 깊이 반성하겠다고 말했다.